오, 솔잎이 너무나 커요. 솔잎이 너무나 커요. 저기 있는 애들 보면은 뭔가 솔잎이 저 크면 저렇게 되겠지 생각이 든다, 맞지?
응.
오늘은 마트 가서 책을 골라볼 겁니다.
아, 책 보러 가는 거예요?
나는.
아, 나는? 나는?
자기는 커피 마시러 나왔잖아. 커피 먹을 겁니까?
진짜 몰아가기 쩐다.
안 먹을 겁니까? 어?
진짜 몰아가기.
그래서 커피는 먹을 겁니까? 안 먹을 겁니까?
안 먹어.
왜? <laughs> 아, 먹자.
어.
<laughs> 역시 커피 대마왕. 또 분명 바닐라 라떼를 먹겠죠?
아까 좀 되고 있다.
딴 거 먹을 마음은 없어?
없어.
왜 그렇지?
내가 항상 무슨 음식이든 좀 도전한다는 마음으로 아, 이거 다른 거 먹어볼까 하고 먹은 것 중에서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요.
나는 다른 걸 맨날 먹으려고 하잖아요?
네.
다 맛있던데. 그러면 일단 우리 솔잎이에 제가 한번 읽어줄 건데요. 저 그 집 근처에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홈플러스에서 책 같은 거 혹시 파나 보고 팔면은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부터 갈래? 엄마는 커피 중독이야. 자, 여러분들, 집 근처 홈플러스가 휴일이에요. 여튼 문이 닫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다른 곳에서 구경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알아본 곳이 있거든요. 알아본 곳이 있는데 한 권씩 막 두 권씩 이렇게 안 팔고 묶음씩 팔아가지고 좀 비싸요. 일단 솔잎이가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한번 보고 제가 결정을 하던 안 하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수원 아울렛인데요. 수원 아울렛 여기에 애기 책 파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살짝살짝씩 돌아다녀 봤는데 근데 사실 좀 가격이 좀 있어요. 한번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자기 내 저번에 내가 마음에 들어 했던 책이 이거란 말이야. 디즈니 골든 명작?
아, 이거 오빠가 읽어줄 거야? 음. 어. 아, 근데 커서 좋아할 것 같아요.
내가 읽어주면 되게 또 좋아할 것 같아.
어.
요술 항아리 우리나라 거 막 이런 것도 옛 이야기 이런 것도 근데 나 어릴 때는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
응.
근데 크니까 이게 눈에 보이더라. 솔잎이 보나?
어, 보고 있다. 아, 훑어보고 있네.
솔잎이 좋은가 보네. 이게 뭘까 이거? 솔잎이. 이건 뭐야?
어, 소리가 좋아하는 돼지 소리다.
응. 코끼리. 코끼리.
<laughs>
오, 신기하다. 요즘 저래 나와?
아, 누르면 저렇게 되구나.
시원한 바람아, 어서 와.
읽어주구나.
응.
더워. 바람이 불면 시원할 텐데.
<laughs>
선풍기를 돌리니까 바람이 나오네.
이렇게 책 같고요.
아,
응.
그냥 노래도 나오고요.
우와, 요즘 이렇게 나오는구나.
와.
진짜 신기하다. 그치?
신기하지, 솔잎아. 요즘 책이 책이 아니다. 와,
아니, 우리 때는 이런 거 없었어.
진짜 대단하다. 소리 나는 게 되게 좋다. 책 보다가 우리 와이프가 떡볶이가 먹고 싶대요. 그래서 떡볶이를 사러 왔습니다. 자, 이렇게 밖에 돌아다녀 봤는데요. 갑자기 깻잎님은 책을 보다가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떡볶이를 사서 집에 돌아가는 중입니다. 갑자기 신전 떡볶이가 먹고 싶었던 이유는 뭐죠?
갑자기 노래가 생각나서.
신전 떡볶이 먹고 2,500원. 제가 이렇게 봤는데 물론 그 책 파는 것도 되게 다양하게 볼 수 있어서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쵸, 솔리방? 그래도 거기에 사장님 덕분에 좀 많은 걸 알았습니다.
많은 거를.
되게 친절하게 잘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아까 전에 거기 가서 좀 읽으니까 뭔가 막 색이 알록달록 해가지고 좋아했던 것 같긴 해요. 소리도 나오고 그림도 색다르고 되게 신기한 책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우리가 어렸을 때랑 달리 이게 책인가 놀이하는 건가 그렇게 생각할 정도로 너무 신기했습니다.
신기해.
네.
아까? 안녕하세요. 응? 에? 안녕하세요. 응.
아빠 봐요. <laughs> 아빠 보라고. 그거 보지 말고 카메라 보지 말고 아빠 봐요. <gasps> 안녕하세요. 우리 솔잎이 너무나 귀여워.
카메라 체질인가 봐. <laughs> 너무 귀엽다. 우리 앙마 언니. 사랑해요.
사랑해요.
솔잎이를 솔잎이.
서점에 갔다 왔는데 서점에서 되게 사주고 싶은, 솔잎이한테 사주고 싶은 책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읽어주고 싶은 책도 많고. 저는 뭐 일단 사려고 갔었던 건 아니라서 솔직히 지금 인터넷으로 보니까 인터넷이 더 싸더라고요. <laughs> 그냥 좀 알아보고 네, 뭔가 좀 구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와, 요즘 애기들 책들이 더 비싸요. 와, 진짜 비싸더라고요.
그것도 낱개가 아니라 세트로 사야 되기 때문에 또 낱개로 또 파는 것도 있긴 있어요. 인터넷에서 뒤져보면 있는데 놀러 다니면서 한번 또 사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튼 빨리 솔잎이한테 책을 읽어주고 싶은 아빠 최고기였습니다. 네, 이때까지 아빠 최고기의 육아일기였고요. 142일째 육아일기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